자, 반갑습니다. 이 시즌에 이어서 삼 시즌에도 탱커 직업 가이드를 올리는 와우 탱커 스트리머 와탱후드라고 합니다. 자, 드디어 삼 시즌 가이드 마지막 주인공 수드, 수호 드루이드인데요. 수드는 이번 시즌에도 여전히 엘룬의 대행자가 쐐기에서는 압도적인 채택률을 가지고 있어서 엘룬의 대행자 수호 드루이드 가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쐐기 기준의 가이드고요. 국민주차 십에서 십일 혹은 십이 단 정도 수준의 가이드라는 점, 아주 기초 가이드는 아니어서 수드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전 시즌 가이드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큰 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자, 수드. 가장 쉬운 탱커. 입문하기에 가장 좋은 탱커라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거기에 공감을 하는 게, 내가 탱커를 플레이할 줄만 안다면 수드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이 직업 자체에 어렵거나 불쾌하거나 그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탱커라는 포지션을 배우기에 가장 적합한 직업입니다. 쉽고 단단하다. 쉽고 세다가 아닙니다. 딜은 약해요. 다만 이제 이렇다 보니까 탱커라는 포지션에 조금 익숙해지면 노잼, 재미가 없죠.
딜러들이 벽에 붙으면 바닥 한 방에 맞아요.
영웅 특성 엘룬은 노잼이 맞아요. 근데 이제 슬슬 좀 재미가 없는데 하는 시점에 발톱의 드루이드로 바꾸면은 발드는 또 재밌어요.
잡아주고요. 어,
폼 변신을 왔다 갔다 하면서 전혀 다른 플레이 경험을 주는 영웅 특성이거든요.
해 변신해서 다시 넘어.
그래서 이런 어떤 스타일만 맞으면은 본인이 선택할 수 있다는 점, 쉽고 단단한 엘룬과 어렵지만 딜이 센 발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는 점 또한 수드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출사 먼저 잡고 결리형과 잡고.
영웅 특성의 플레이 경험이 유독 극과 극으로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얘만큼 영웅 특성이 정반대 성향인 탱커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쉽고 단단한 수드를 어떻게 써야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스탯은 가유특치나 가유치특 순으로 가속이랑 유연성에 투자를 해주시면 돼요. 뒤에 특치나 치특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수드는 알고 있어야 할 패시브가 없어요. 딱 하나 있는데 공폼 자체에 위협 수준 생성량 증가가 있어서 다른 탱커들보다 어그로가 먹기 좀 더 쉽다는 점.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 다른 탱커들처럼 내가 어떤 패시브를 인지하고 활용해야지 성능이 나오는 그런 게 없어요, 수드는. 기존에 있는 스킬들을 그냥 강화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수드가 쉬운 탱커인 이유 중에 하나죠. 그래서 바로 주요 액티브로 넘어갈게요. 수드가 액티브 파트가 좀 많아서 먼저 가장 많이 쓰는 일반 공격급 스킬이 이제 달섬이랑 난타, 그리고 짓이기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원래는 더 있어요. 이 휘둘러치기랑 그리고 요 후려갈기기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는데 얘네는 안 씁니다. 왜냐? 필요가 없어서.
이미 달섬, 난타, 짓이기기만으로 충분히 잘 굴러가서 얘네들이 필요가 없어서 안 쓰는 겁니다. 물론 발드는 후려갈기기를 쓰긴 써요. 그럼 먼저 하나씩 보자면은 먼저 달섬. 이거는 엘룬 수드의 딜 지분 일 위를 하는 스킬입니다. 사거리가 꽤 긴 원거리 풀링기라서 이렇게 풀링할 때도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는 거랑 같이 노쿨이라 가지고 이게 필러기로 사용을 합니다. 난타랑 짓이기는 쿨 타임이 있어가지고 둘 다 쿨이어서 쓸 거 없을 때 이 달섬을 계속 써주면 돼요. 그리고 엘룬은 이 달섬을 강화하는 특성을 찍죠. 여기 오른쪽 밑에. 하나는 이제 달섬이 이 타겟이 되는 거고, 하나는 자동으로 달섬이 간헐적으로 발동이 되면서 다음 달섬의 데미지가 세 배, 핵달섬이라고 부르거든요. 핵달섬으로 만들어두는 특성입니다. 이게 내가 싸우다 보면은 내가 달섬을 안 썼는데도 달섬이 나갈 때가 있거든요. 방금처럼. 방금 저거 달섬 안 쓴 건데 지금도. 근데 자동으로 달섬이 나가죠. 이게 그 특성인 거예요. 그리고 지금 달섬이 이렇게 불이 난 게 이게 이제 핵 달섬입니다. 불이 들어왔을 때 내가 달섬을 쓰면은 세 배의 딜을 주는 달섬을 쓸 수가 있다. 그래서 불 들어온 달섬은 바로바로 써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난타. 난타는 이렇게 이제 광딜기인데 여러 가지 추가 특성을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효과들이 있는 스킬이에요. 뭐 분노 증가, 받는 피해 감소 등등. 그리고 이제 엘룬 한정으로 난타를 쓰면은 달광선이라는 메인 쿨기의 쿨 타임도 감소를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난타가 달광선이랑 함께 수드의 유일한 광역기이자 광억을 유지에 가장 큰 기여를 하는 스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쿨마다 계속 그냥 써주시면 되는 스킬이에요. 다음으로 짓이기기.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단일 딜을 주는 스킬인데 얘는 이제 자원 생성이 메인인 스킬이어서 단일 딜도 딜이지만 방어기제, 무쇠가죽을 많이 굴리기 위해서라도 얘도 이제 쿨마다 써주시면 되는 스킬이에요. 그리고 이제 방어기제가 무쇠가죽인 건데 가장 큰 특징으로는 이제 중첩이 되는 방어기제라는 거죠. 이게 제가 탱커 직업들의 전반적인 이해가 별로 없을 때는 아니 방어도가 중첩이 된다는데 이게 너무 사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와서는 음 얘는 그럴만해. 중첩되는 게 맞아. 이게 왜 그러냐? 탱커들의 전반적인 뼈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데 탱커도 각 탱커별로 탱킹하는 방식이 조금씩은 다르지만 어느 정도 뼈대는 큰 카테고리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방패탱, 무막탱, 회피탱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수드는 굳이 따지자면 회피 쪽이에요. 왜냐하면 얘는 방패도 없고 무기막기도 없거든. 그래서 굳이 따지자면 회피 쪽인데 그렇다고 수드를 회피탱이라고 하지는 않아요. 양조를 이제 회피탱이라고 부르고 수드는 회피에 관한 특성이 한 개도 없습니다. 그냥 순수하게 민첩을 올리면은 회피가 오른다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회피가 주가 아니면은 얘는 뭘로 탱킹을 하냐? 단단한 자기 몸, 무식하게 단단한 곰의 가죽과 거기에 플러스로 여러가지 회복 스킬을 사용하면서 탱킹을 합니다. 거기서 이제 단단한 자기 몸 부분을 담당하는 게 이 무쇠가죽이 중첩이 된다 인 거예요. 뭐 중첩이 되는 이유에 대한 얘기였고, 그냥 분노가 될 때마다 계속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무쇠가시라는 특성을 통해서 무쇠가죽을 쓸 때마다 주변에 딜을 주는데, 이게 지분이 생각보다 높거든요. 이 딜을 주는 방식이 내 방어도에 비례해서 딜을 주는 거라서 중첩이 될수록 무쇠가시의 딜이 오르겠죠. 그래서 이 무쇠가죽을 쓸 수 있을 때마다 쓰는 거는 당연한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자원 수급이 잘 돼야겠죠. 그래서 아까 말한 난타, 진리기기, 그리고 핵달섬, 얘네를 꾸준히 쓰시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주요 쿨기들을 살펴볼 건데, 일단 먼저 엘룬수드의 가장 중요한 쿨기가 이 달광선. 이렇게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는 스포트라이트가 켜지는데, 여기에 있는 나는 힐이 되고 적들한테는 딜을 주는 스킬이죠. 이게 특징이 성능 대비 쿨 타임이 일 분으로 굉장히 짧은데, 엘룬 특성에 내가 비전 스킬을 쓰면은 달광선의 쿨 타임이 줄어드는 특성이 있고, 그리고 난타를 비전 스킬로 바꿔주는 특성이 있어요. 달섬이랑 난타는 거의 항상 쓰는 스킬이라서 안 그래도 짧은 일 분이 훨씬 더 빨리 돌아옵니다. 그래서 사실 혈죽이 죽부 깔고 딜하는 거랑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이렇게 전투할 때마다 이거 먼저 깔아주고 전투를 하면 돼요. 수드는 항상 회복 스킬을 두르고 전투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자주 쓰이게 되는 스킬 중에 하나가 이 달광선이다. 부담없이 뭐 거의 쿨 타임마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으로 광포한 재생력. 이거는 광재라고 부르는데, 수드는 항상 회복을 두르고 전투하는 게 좋다고 했죠. 그 회복을 두르는 스킬이 달광선이랑 이 광재입니다. 광재가 후순위예요. 달광선이 없다, 근데 피가 조금 단다 하시면은 광재를 쓰시면 됩니다. 이게 이 텍스트만 보면 조금 별로일 수도 있는데, 이번 시즌에 새로 추가된 이 활기회복이라는 특성이 있거든요. 광재를 쓰면은 이백 퍼센트 효율로, 그러니까 두 배의 효율로 회복이랑 재생을 걸어요. 그래서 전투할 때 회복 스킬을 항상 두르고 있으면은 제일 좋은데, 근데 또 위험하다고 너무 난사하면 안 좋은 게, 수드가 가장 위험할 때가 이 광재랑 달광선이 둘 다 쿨 타임일 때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달광선을 빨리빨리 돌려서 쓰는 쪽으로 하고, 광재는 위급할 때를 대비해서 한 개 정도는 남겨놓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나무 껍질, 이거는 생존기죠. 바피감 사십 퍼센트에 치유량 이십 퍼센트 증가, 십사 초 지속. 성능이 굉장히 좋은데 이게 쿨 타임이 사십오 초밖에 안 됩니다.
텍스트만 보면 솔직히 이 분급에서 못해도 일 점 오 분급 쿨기인데 엄청나게 짧은 편이죠. 그래서 생각보다는 부담없이 사용해도 된다는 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좀 커스텀한 부분인데 잠자는 자의 분노라고 딜 쿨기 겸 몸도 약간 단단해지면서 생흡도 생기는 서브 생존기가 있어요. 이거는 지속시간 동안 주는 피해를 증가시키니까 화신이랑 쓰면 되게 좋은 스킬인데 화신이 없어도 그냥 생으로 써도 꽤나 좋은 스킬입니다. 그리고 이제 화신, 이거는 정말 사기적인 스킬이죠. 모든 방면에서 압도적으로 강력해집니다. 여기 세 가지 광폭화 효과를 모두 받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이 화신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광제를 쓸 때 쿨 타임이 안 돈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광제 계속 쓰고 있죠. 무한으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래서 화신을 쓰면은 이건 사실상 무적에 가까워요. 그러면서 뭐 가속도 증가하고 쿨 타임도 줄어들고 해서 딜을 엄청나게 몰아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밑에 특성을 통해서 분노를 소모하면은 쿨 타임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게 성능이 되게 좋고 엄청난 필살기라고 해서 중요할 때만 써야지 라면서 이제 아낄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화신이 지속시간이 삼십 초라서 내가 화신 동안 딜을 막 넣고 끝나고 보면은 쿨 타임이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돌아와 있거든요. 그래서 두 무리 정도 적은 풀링이라도 내가 이 지속시간 동안 딜을 할 수 있으면은 아끼지 말고 바로바로 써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와서 이 자연의 경계인데 이거를 처음 보면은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를 수도 있어요. 지속시간 동안 내가 단일 딜을 하는 만큼 주변의 아군 힐, 나한테 적용되는 효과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이거를 언제 써야 되지? 싶었는데 이거 화신이랑 매크로로 같이 묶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힐을 해줄 타이밍에 쓴다기보다는 내가 딜을 하는 만큼 힐을 하는 거니까 딜을 몰아칠 때 쓰면 되는 거잖아요. 당연히 화신을 썼을 때가 가장 딜을 많이 몰아치는 타이밍이니까 화신이랑 같이 쓰면은 자동으로 최대 효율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옆에 이 공생관계인데 이거는 시너지 스킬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투 시작 전에 내가 아군한테 이 공생관계를 걸면은 한 시간 동안 한쪽이 힐을 받으면 링크된 아군도 소량 힐이 되는 겁니다. 저는 이거를 보통 힐러한테 걸어요. 힐러가 본인 생존보다 아군 생존에 더 힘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광딜이 들어올 때 난 죽어도 파티원 한 명 더 살리고 죽는다 라는 진짜 감동적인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이 되게 많으시던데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라고 저는 힐러한테 링크를 거는 편입니다. 그리고 수드의 이제 필살 유틸기, 이 회오리랑 옆에 태풍이죠. 회오리는 내가 사용하면은 이 원 안에 있는 적이 바깥으로 나가면은 가운데로 다시 땡겨오는 그런 이제 적을 가둘 수 있는 스킬이고, 태풍은 내 전방의 적을 이렇게 앞으로 밀어버리는 스킬이죠.
이거를 각각 단일 스킬로 활용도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보통 두 개를 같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회오리를 쓰고 태풍으로 밀면은 저기 밀림과 동시에 회오리를 벗어나게 되니까 다시 가운데로 쏙! 이렇게 나름의 광역 차단 겸 적들을 이쁘게 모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자주 사용하는 콤보예요. 그리고 혹시 드루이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쇄도의 포효, 쇄포를 꼭 자주자주 사용을 해주세요. 이거 어디 이동할 때마다 이렇게 켜주면은 파티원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엄청 쾌적하거든. 자, 액티브는 여기까지고 이제 영웅 특성. 이 엘룬의 대행자는 아까 얘기했던 이 달광선을 메인으로 강화하는 특성이에요. 이게 사실 설명할 거는 별로 없어요. 아까 얘기했던 비전 스킬을 쓰면은 달광선 쿨 타임이 감소하고 난타가 비전 스킬로 바뀐다. 이거 두 개가 제일 핵심이어서 어, 달성과 난타를 많이 쓰자 정도가 끝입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바로 티어 세트를 볼 건데 너무 아쉬운 게 이 티어 세트를 진짜 정말 못 받았습니다. 이렇게 못 받을 수가 없어. 저는 악탱이 제일 못 받은 줄 알았는데 엘룬 수드가 제일 못 받은 것 같아요. 이게 발드는, 발드 티어 세트는 평범하게 받았거든요. 근데 엘룬은 왜 이렇게 못 받은지 모르겠어. 이게 이 세트 효과로 난타 질 증가가 있고 난타를 쓰면 확률적으로 별빛 쇄도가 나간다. 그리고 사 세트 효과로 방금 말한 별빛 쇄도가 최대 세 타겟한테 약한 딜로 튕기고요. 내가 이 별빛 쇄도가 나갈 때마다 모이는 달빛이라는 스택이 중첩이 되는데 내가 달광선을 쓸 때 이 중첩당 공격력이 증가해요. 최대 육 스택, 이십사 퍼센트 증가. 별빛 쇄도가 뭐냐? 내가 난타 쓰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무슨 빛이 띵띵띵 하고 나가거든요? 이게 별빛 쇄도예요. 이게 제가 왜 이렇게 못 받았다고 하는 거냐? 일단 별빛 쇄도 딜이 너무나도 약합니다. 딜 지분이 진짜 저 밑에 있어요. 다른 탱커들은 티어 세트에서 나온 추가 딜로 딜 지분 일, 이 등을 찍는데 얘는 왜 이렇게 약하게 됐을까? 차라리 별빛 쇄도 말고 전탱의 이온화 일격처럼 아예 새로운 게 나가게 하지 왜 굳이 별빛 쇄도를 했을까? 그리고 또 하나, 모이는 달빛이 최대 육중첩이라고 했잖아요. 육중첩을 못 쌓아. 그거 쌓기 전에 달광선이 먼저 돌아와요. 그렇다고 이거 쌓는다고 달광선을 아낀다? 그거는 그거대로 손해죠. 그러니까 이거를 최대 효율로 봐도 별로인 것 같은데 효율을 다 보지도 못해요. 이게 참 좀 아쉽네요. 자, 그래서 이번 삼 시즌 수드는 어떠한가? 개인적인 평가를 해볼 건데, 일단 뭐 티어 세트를 잘 받고 말고를 떠나서 수드 자체가 굉장히 쉽고 단단하잖아요. 이 성능을 판별할 때는 저는 플레이 난이도도 같이 봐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에서 수드는 일단 굉장히 쉽기 때문에 입문은 쉽지만 고점은 낮은 전형적인 초보자를 위한 캐릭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딜은 정말 낮거든요. 엘룬 수드는 딜이 약한 편인 거는 맞는데, 사실 탱커라는 거는 일단 잘 풀링해서 버티는 게 일 순위고 나머지는 후순위이기 때문에 쉽게 버틸 수 있다 라는 점에서 저는 그래도 중하 정도 수준의 탱커라고 생각합니다.